짜잔. 네, 클로즈업. 아, 이게 그림이 작품이에요, 작품. 이거 뭐 집에 세워놓으면은 그러니까 부모님께 그림집 샀다 아니면 뭐 그림 샀다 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근데 이제 부모님께서 여쭤보시겠죠. 이렇게 똑같은 그림을 왜 그렇게 많이 샀니? 많이 모아서 이렇게 같이 전시해 놓으면 이쁘다. 이거 봐봐요. 이거 4개짜리를 계속 해봐. 이거 연달아서 해봐. 이거 벽에 붙여봐. 얼마나 이뻐. 이걸 또 연달아서 붙여놔봐. 이렇게 한, 이거 아니지. 이거를 한 100장 붙여봐봐. 이거 진짜 막 떼서 벽지로 쓰실 수 있고요. 여러분들 좋습니다. 네.
뭔가 이게 약간 좀 패션 그 잡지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약간 이렇게 그 이제 이렇게 꽂혀 있으면은 그냥 아, 우리 그 내 그 자녀들이 공책을 하나 샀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힘이 안 날 때만, 힘이 날 나고 싶을 때마다 이렇게 탁 꺼내 보면 백현 얼굴이 딱 있는 거야. 잡지 스타일. 아, 이거 얘기 안 했네. 자, 이거는 이렇게 뒷모습으로 놓으세요. 처음에 좀 이제 잃고 하고 싶다. 뒤에 이렇게. 하지만 이것도 대반전. 대반전인 게 무엇이냐. 딱 이렇게 하면 그냥 아이디어. 아이디어 뭐예요? 아이디어. 이거 무엇? 그러니까 아이디어 뭔데? 아니 뭔데? 아이디어 뭐냐고. 이게 뭔데? 이거 아이디어. 이게 누구 아이디어인데? 대박적이잖아. 이거 아이디어 누구냐고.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진짜 모르겠죠. 그냥 잃고 그냥 딱 몰라 나는. 어? 와. 야, 뭐 누구야 이거. 야, 이거 책 되게 예쁘다. 뭐 아니면 뭐 야, 뭐야, 야, 책, 야, 뭐 공책 되게 예쁘다. 뭐 이럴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앞으로 돌렸다. Delight. 기쁨. 바로 행복해지는 순간.